이분은 50대 여자분인데요. 2달 전에 발생한 족하수와 종아리 저림 때문에 타 병원에서 치료했는데 원인을 찾지 못해서 우리 병원에 내원하였습니다. 초음파로 오금을 검사하면 종아리 뒤쪽에 피떡이 오금 정맥이 혈전이 생겨서 비골신경을 압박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부어있는 혈전이 비골신경을 압박하면서 비골신경마비가 발생한 케이스입니다. 이런 경우는 이 혈전이 혹시 떨어져 나가서 폐나 심장으로 가면 목숨이 위험하기 때문에 즉시 대학병원으로 이송하였습니다. 자, 비골신경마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비골신경은 총비골신경이 있고 그 다음에 심부비골신경과 천부비골신경이 나뉩니다. 그래서 발등의 감각과 발목의 운동을 지배합니다. 마비의 원인은 외상이나 방금처럼 그 혈관이 막힌 경우가 원인이 되겠고요. 증상은 발목 하수와 종아리 발등의 감각 저하입니다. 치료는 원인에 따라서 치료하겠습니다. 자, 이상 비골신경마비를 초음파 검사로 원인을 밝혀낸 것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